안녕하세요, 일프로입니다. 고속도로 충전 난민을 해결하기 위한 전기차 안심 충전 법안이 발의가 됐습니다. 과연 어떠한 법안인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점만 간단히 말씀을 드려볼게요. 전국 고속도로의 휴게소의 충전기 대수는 총 팔백칠십삼 대, 전국 고속도로의 휴게소는 이백칠 개, 휴게소당 평균 충전기 대수는 네 대로 확인이 됐습니다. 지난 삼 년간 겨우 두 배 늘어난 수치라고 하고요. 반면 작년 고속도로 휴게소를 이용한 전기차 이용 대수는 총 이만 대, 같은 기간 대비 네 배가 늘어났고요. 잦은 충전이 필요한 전기화물차는 오만 대가 늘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고속도로 휴게소 충전 이용 고객은 총 십삼만 대로 예상을 한다고 합니다. 고속도로 전기차 충전기에 고장난 것도 많고요. 에이에스에 전화했더니 전화도 안 받는다고 합니다. 이처럼 고속도로 내에 전기차 충전기 대수가 부족한 이유는 한국도로공사가 부지를 빌려주고 충전기 설치 유지 및 관리를 민간 업체가 운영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한국도로공사법 제십이 조를 개정을 해서 고속도로 내 전기차 및 친환경 자동차의 충전기 설치 및 유지 관리를 한국도로공사의 업무로 개정한다고 합니다. 이 법안을 조속히 개정해서 다음 명절 때는 불편하게 하지 않겠다라는 요점입니다. 음, 제가 이해가 안 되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고속도로 내 전기차 충전기가 부족한 이유가 민간 업체가 하기 때문이다? 이거 원인부터 잘못 짚었는데요. 고속도로 내 충전기 설치 유지 관리는 민간 업체에서 입찰 경쟁으로 얻습니다. 정부 예산금은 정해져 있고 그 예산 안에서 충전기 설치도 해야 되고 유지관리도 해야 되는데 민간 업체에서 어 충전기 대수가 부족하니까 늘려야지, 이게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가 다음 명절 때부터 불편하지 않게 하겠다. 다음 명절이 지금 팔 개월이 남았습니다. 작년 고속도로 휴게소의 전기차 이용 대수가 이만 대라고 하고 올해 십삼만 대라고 했잖아요. 이걸 해결하려면은 작년 대비 충전 대수를 여섯 배 이상 늘려야 된다는 결론이에요. 지금 휴게소당 충전 대수가 평균 네 대라고 하니까 휴게소당 평균 스물네 대 이상 충전기를 설치해야 된다는 결론이 나오는데요. 과연 현실성 있을까요? <laughs> 네. 현실적으로 좀 무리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개정하기 전에 실태조사를 좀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충전기를 늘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충전기의 회전율을 높이는 게 우선인데요. 전기차 충전기의 회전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알박기가 근절이 돼야 합니다. 아무리 많은 충전기가 있다 그래도 알박기를 근절하지 않으면 이거 완전히 세금 낭비거든요. 알박기를 근절하기 위해서 충전 방해 행위를 규정해 과태료를 부과를 하는데요. 전기 자동차 급속 충전 구역에 한 시간 이상, 완속 충전 구역에 십사 시간 이상 주차한 차에 과태료를 부과한다. 근데 이거를 입증을 해야지 과태료를 물 수가 있는데요. 서울특별시 환경기후대책과 기후변화대응팀의 입장입니다.
급속 충전은 한 시간, 완속 충전은 열네 시간을 초과한 시간이 명시되어야 하며 중간 이동 여부를 확인할 수 있도록 세 장 이상이 촬영되어야 한다. 여기서 허점이 있습니다. 충전을 하지 않아도 전기차가 전기차 충전기에 주차를 하고 오십구 분 오십구 초를 주차해도 과태료를 물지 않습니다. 완속 충전은 십삼 시간 오십구 분 오십구 초 주차를 해도 과태료를 물지 않습니다. 한 시간, 십사 시간이 넘었다 그래도 그거를 입증해서 과태료를 물기 위해서는 처음 사진부터 중간 사진, 그리고 한 시간이 넘어간 사진, 총 세 장의 사진이 필요한데요. 고속도로 전기차 충전소에 알박기를 신고하기 위해서 과연 한 시간 이상을 그 차 신고하려고 사진 찍을 사람이 있을까요? 현실적으로 많이 부족하지 않을까요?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공익 광고를 만들어서 전기차 구매하시는 분께 충전에 대한 인식을 심어줄 필요가 있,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제 생각에는 충전기 앞에 센서와 카메라를 설치합니다. 충전 시간, 그 여유 시간이 오버된 데에 대해서 자동으로 카메라 찍혀서 과태료 물게 하는 방법은 어떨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고속도로 충전 난민을 해결하기 위한 전기차 충전 안심 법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전기차 차주분의 모범 의식과 정부의 전기차 충전 인프라의 확대를 하려는 노력, 이 두 개가 절실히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